안녕하세요, 시그루트입니다. 일단 오늘 사라진 모든 것들에게 코드 진행과 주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코드 진행은 가장 기본적인 코드 C 코드. 제가 이거 한 키 down tuning 돼 있어서 음, 여러분은 치면은 좀 더 한 키가 높게 쳐질 거예요. 보시면 C, C 코드입니다. C 코드, G 코드, 그리고 D 마이, D 코드, E 마이너 코드. 끝났어요. 이거만 계속 반복하시면 이 곡은 다 칠 수 있습니다. 일단 주법이 그냥 이렇게 down down으로 치셔도 되고, 어려우시면 음, 저 같은 경우는 down, 약간 긁는 느낌으로 down 치고 이렇게 up down down up down, 그 다음 코드 바꿔서 그 다음 down. 보시면 사라진 모든 것들에게, 잊혀진 모든 것들에게, 이런 식으로 down, up, down 약간 긁고 그 다음에 다음, 다음 코드 한번 쫙 치면은 됩니다. 이제 코드 진 이거 하면 다 끝난 거예요. 아, 그리고 랩 부분에서 좀 mute, mute 느낌으로 나는 게 뭔가 랩에서는 좀 느낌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코드 진행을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처음부터 한번 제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아르페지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처음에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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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으로 시작할게요. 멀어진 우리 거리만큼 내 삶과 더 가까워졌어. 뚫어져라 나만 보다 오늘은 마침내 관통했나봐. 구멍난 이맘 가리고파 새하얀 웃음 귀에 걸고선 느닷없이 사라지던 그 숱한 밤들을 떠올려보네. Time flies, keep your eyes open wide. Oh, I love runs, keep your eyes open wide. 사라진 모든 것들에게, 잊혀진 모든 밤들에게, 그럼에도 속삭이던 조그만 사람과 마음들에게 돌아갈 수 없다 한데도 이 밤도 노래를 불러야지. 그리워하는 마음이 미래를 향하는 마음이라면. 이제 랩인데 랩에서 아까 mute 둔둔 하면 둔둔 어, 뭘 하든 뜨뜻미지근 하나의 지금 기쁘거나 슬프지도 않냐. 그냥 멍하게 앉아있기만 집에 혼자 있는 거 좋아하지만 나도 답답한 건 참을 수 없네. 끝내 터져나오는 지겨운 신음. 밖에 나가고 싶은데 나가기 싫은 기분에 이 비극에도 잘만 놀러 다니는 친구에게 심술 냈네. 괜히 짜증만 늘어가고 사는 낙이 없네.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연말이 오네. 환기가 안 돼 내 삶에. 창문을 활짝 열어도 오늘은 꽤나 맑네. 좋은 날씨가 그나마 위로돼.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 돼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만 그 사실을 애써 잊어버리고 사니까 난 조금 괜찮아. 약간 mute, 약간 mute 하면서 하시면 느낌이 좀 더 삽니다. 그리고 바로 이제 이어지는 사라진 모든 사라진 모든 것들에게, 잊혀진 모든 밤들에게, 그럼에도 속삭이던 조그만 사람과 마음들에게 돌아갈 수 없다 한데도 이 밤도 노래를 불러야지. 그리워하는 마음이 미래를 향하는 마음이라면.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